기출 Best 사 번 순환소수의 표현입니다. 가장 기본적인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. 다음 중 순환소수의 표현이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그랬습니다. 자, 일 번 보기부터 오 번 보기까지 차근차근 한번 확인해 볼 거고요. 소수점 뒤 반복된 숫자가 누구인지, 일명 순환 마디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판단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일 번 영 점 삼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순환 마디는 삼이 되는 것 맞습니다. 자, 이 번 볼게요. 오 점 육공육공육공. 자, 소수점 뒤가 반복돼야 되겠다. 육공이 반복되기 때문에 육과 공 위에 점을 찍어주는 것도 맞고요. 자, 삼 번입니다. 영 점 사삼오 삼오 삼오. 자, 사 뒤에 있는 삼오가 반복되니까 영 점 사 삼오 삼오가 순환 마디가 되는 것도 맞고요. 자, 사 번입니다. 일 점 삼일일 삼일일 삼일일이죠. 자, 이 사 번 보기는요, 사실 소수점 뒤가 누가 반복되는지 볼 필요도 없이 오른쪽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? 오른쪽 값을 보면요, 순환 마디를 소수점 앞에부터 점을 찍었기 때문에 이것은 볼 필요도 없이 표현이 잘못됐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정답은요, 사 번이 정답이 될 것이고요. 그럼 정답은 뭐가 되겠다? 어떻게 표현되어야 되죠? 그렇지, 보니까 일 점 삼일일이 반복되기 때문에 삼일일에서 점을 찍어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오 번은 이 점 일사삼 일사삼이 반복되기 때문에 오 번 보기도 정확하게 표현한 것이 맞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사 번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